예, 다형성의 2번 부모 자식의 관계, 상속관계죠. 나타날 수 있는 다형성의 예. 어떤 것이 있을까요? 부모 자식의 다형성의 예. 자, 한번 볼까요? 자, 부모라는 객체가 있고요. 자식이라는 객체가 있겠죠. 부모 객체 점 부모를 찾아라 라고 하면 뭐가 출력될까요? 부모 객체 점 부모. 그럼 할아버지. 예를 들어서 아버지 객체면 아버지 점 부모, 아버지의 아버지를 찾아라 그러면 할아버지가 출력되죠. 내가 자식이면 자식의 아버지를 찾아라 그러면 뭐가 돼요? 자식의 부모를 찾아라. 아버지가 출력이 됩니다. 자, 부모를 찾아라라는 동일한 메시지에 동일한 method, 즉 메시지죠. 부모와 자식 객체에 적용한 예죠. 결과는 서로 다르게 나타나는 뭐 이런 개념을 우리는 다형성의 개념으로 보면 됩니다. 네, 부모점 족보 찾기 그러면 부모까지의 족보, 자식점 족보 찾기 그러면 자식까지의 족보. 뭐 이거 외에도 부모 자식 간의 상속관계 이런 데에서 나타날 수 있는 다형성은 굉장히 많죠. 부모점 아니 아버지점 와이프 하면은 어머니가 출력되고요. 나점 와이프 하면 나의 그 부인이 출력이 되는 것이지요. 서로 다른 사람이 출력이 되는 이러한 형태를 우리는 다형성으로 보고, 예, 다형성을 이용하면 동일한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서로 다른 출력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는 일관된 인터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게 커다란 장점입니다. 어떠한 그 클래스의 객체들이 일관된 인터페이스를 가진다는 얘기는 뭐예요? 사용 방법이 똑같다는 얘기예요. 그런데 동작하는 건 서로 다를 수 있죠. 그죠? 동작하는 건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. 예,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걸 먹어라 라고 했을 때 뭐 비유가 됩니까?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걸 먹어라. A 학생 제일 좋아하는 거 먹어라. 짜장면 먹었어요. B 학생 제일 좋아하는 거 먹어라. 짬뽕을 먹었어요. 이것도 일종의 다형성일까요? 하여튼 그런 개념으로 생각해 보면 다형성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뒤에 다시 다형성 10장에 11장에 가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프로그램을 가지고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